저 길이 붙잡도록 계속 이어지네요. 근데 진짜 샤를 엄청 많고 조금 전에 옆에서 누가 인터뷰하는데 어제 오늘 한 3,000명이 왔다 간다고 네, 그러시네요. 진짜 그 정도 계속 왔겠지 덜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뒤쪽에 한번 봐야지. 뒤쪽에. 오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뒤쪽에는 어떻게 돼 있는지.
야, 나 또 윤석열 오면
사저 뒤쪽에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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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소리 치시네. 저 또 단체가 왔는데, 저 누구냐 하면, 한번 봐야 되겠다. 어떤 분인지.
장선미님 오셨습니다.
님.
언제 오셔서? 지금 점촌하고 같이 왔습니까? 아, 뭐요?
파파존 수고 많이 하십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단체 이름은 없네. 안 보이네.
우리는 박사모야, 박사모.
아, 박사모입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 사랑하는 모임.
아, 박사모 어디 대구입니까?
예?
대구 지부입니까?
예? 어디 사시냐고?
어디 지부냐고? 박사모 지부가 많이 있잖아.
아, 지구 없어, 우리는.
아, 전국구.
전국구야, 전국구.
그러시구나. 아, 몇 분 오셨는데?
우리 한 열대 분 돼요.
예. 아, 15분, 예. 18분. 예.
근데 파파존 TV님 있잖아요.
예. 예.
부탁하는데.
예. 그냥 단체 이름은 없고, 그냥 단체도 안 부르고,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시는 분이야. 이 박사모, 진짜 박사모 회원이 아니고.
왔어요.
자칭 박사모지. 그냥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다 그렇지 뭐. 찍으시네. 박사모는 저 위에 대구 지부도 있고, 지부 다 있습니다. 부산 지부도 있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오신 분 같은데, 저 빨간 옷 입으시는 분들 내가.